여기는 평창이구나. 순창입니다. 착각했습니다. 순창에 있는 김극류의 묘역입니다. 뒤에는 박이묘고 여기는 김경류묘인데, 김극류가 김장생의 5대조입니다. 아버지는 김국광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오니까 풍수가들이 8대 묘라고 되어 있거든요. 제가 봐도 평상 명당입니다. 앞에 딱 트였고 양으로 쫙 해서 이게 지금 전체 보니까 여기가 그 뭐라나 쉽게 말하는 연화자에 딱 중심에 있습니다. 연화에 있는 아주 중심이 딱 정확하게 잡아 있습니다. 뒤에 산이 보면은 이 산이 연봉이 이렇게 좌우로 펼쳐서서 가운데 딱 여기는 연심들 이렇게 이런 그 봉우리들이 연심들입니다. 연심인데 그 연심에서 지금 가운데 딱 있습니다. 아주 풍수적으로 또 제가 봐도 대단한 명당을 볼 수 있습니다. 조선 초기에 나타나는 이 향로석의 특징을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향로석이 사각으로 되어 있고 간단한 무늬만 되어 있고, 여긴 또 무인석은 없고 무인석이 두 개, 두 개, 총 4개가 남아 있습니다. 조선 초기에 볼 수 있는 연화의 무늬가 있는 연화 연수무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숙부인 박산지묘, 박씨지묘, 통종대모 사가원, 사련원, 대과, 대사련 김공지묘인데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정확하게 남아있어요. 조선국 통종대부 사령원 대사련 정 가선대부 예조 참판 경 홍문관 홍문관 제학 동지 성관 성균관 사 광흥군 김공휘 극류지묘 되어 있습니다. 정부인 함양 박씨 되어 있습니다. 박씨 근원 후부 부원 후원 이제 뒤에가 이제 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몸이 상당히 안 좋으니까 어지럽게 해서 쓰러지겠다. 큰일 났다. 앉아야겠다. 지금 먼저 어지럽게 와서 말을 못하겠습니다. 여기가 요 안에는 앞에 아래는 정광자의 묘도 있고 해서 여기 후손들 사위들 묘가 있고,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아주 좌우를 둘러봐도 아주 잘 만들어진 묘입니다.
8대 명당 제가 몇 군데 다녀봤지만은 그 정도 제가 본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김극뉴, 광산 김승의 묘 중에서도 아주 햇빛도 잘 들고 위치도 좋고 뭐 나무랄 데 없는 그 묘의 위치고 봉분도 낮지 않고 거의 한 3m 높이에 아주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뭐 풍수가들이 이 말을 안 해도 제가 봐도 이거 명당입니다. 뒤에 산이 아담하이 한 500m 높이인데 다 바람을 막아주고 좌청룡도 거의 한 600m 되고 우백호 우변 좌청룡 낮고 해서 바람이 거의 들지 않는, 앞에는 논이 있고 해서 아주 풍수적이 아니라 후손들도 아주 먹고 살기 좋게 만들어진 희대의 명당입니다. 야, 이런 명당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영광입니다. 그 뒤에는 누구의 묘를 한번 보겠습니다. 통훈대부 행사흠부되어 있습니다. 감찰 박공 이지묘, 박이지묘인데 숙인 왕훈입니까? 이름이 왕훈조씨, 왕천조씨군요. 저도 왕천조씨는 처음 듣습니다. 이런 것도 볼 수 있는 것이죠. 을유 10월 계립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뭐 글자 있긴 한데 많이 마모가 되어 글이 안 보입니다. 나중에 박이라는 분을 찾아보고 이 김극류와 어떤 사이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집에 못 갈 것 같습니다. 예, 쓰러지겠다. 큰일 났다. 여기는 조선 8대 명당 김극류의 묘였습니다.